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언어 발달 지도사를 위해서 이 과목을 수강 신청하신 것을 축하드리고, 오늘 첫 번째 강의 언어 발달 지도와 여러분들이 그걸 아시면 어떤 비전이 있는가, 예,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앞으로 이십오 강 동안 여러분들 열심히 수강해 주시고 또 문제풀이를 할 때 잘 기억해 주셔서 꼭 자격증을 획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일 강 제목을 같이 한번 주제를 한번 보실까요? 자, 먼저 목차를 보시기 전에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는 뭐 길게 하지 않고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걸 여러분들 나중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목차. 오늘은 첫째, 언어 발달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냐? 언어 발달에 대한 개념. 그리고 두 번째, 언어 발달이 어떠한 연구 과정을 거쳤는가? 셋째, 언어 발달 연구에서 핵심 주제가 되는 것이 무엇인가? 그 다음에 언어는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고 언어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가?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언어 발달 지도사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가? 예, 그런 거를 말씀드린 다음에 항상 저는 매 강의 이후에 여러분들이 이제 자격시험을 볼 때 출제될 그 예상 문제를 두 개씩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여러분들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시험을 보시면 반드시 합격하게 될 것을 보장합니다. 자, 먼저 제일 제목 언어 발달의 개념을 보시면, 언어 발달은 시대마다 약간씩 다른데, 첫째, 언어 발달이라는 것은 인간이 인간으로서 자기 자리매김하는 과정이다 그랬어요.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뭐 세상에 저런 말도 하죠. 사람이면 다 사람이냐, 사람이 사람다워야지 사람이지, 예, 이런 얘기를 하죠. 근데 물론 이제 사람이 사람답다는 것은 뭐 여러 가지 뭐 윤리학적으로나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는데, 어떤 면에서 보면 사람이 사람답다는 것은 사람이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굉장히 정확할 겁니다. 물론 동물도 언어를 사용한다고 하죠. 예를 들어서 강아지나 고양이들도 언어를 사용하는데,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동물들의 언어는 인간의 언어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강아지 언어는 멍멍멍 이렇게 한마디, 사람들의 말로 하면 한 낱말인데, 인간의 언어는 문장으로 이어지죠. 그래서 인간만이 갖고 있는 고유한 특징이 언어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앞으로도 말할 겁니다. 그래서 인간이 인간으로서 자리매김하는 데 있어서는 언어가 꼭 있어야 된다. 그런 뜻에서 언어 발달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언어 발달 연구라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
단순히 우리가 언어만 그 구조적으로 문법적으로 연구하는 게 아니라 언어 발달 연구하는 것은 바로 마음의 본질을 연구하는 것과 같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 인간은 가장 중요한 것이 어찌 보면 뭐 육체보다 마음이라고 하고 정신이라고도 하는데요. 사실 알고 보면 마음과 정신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언어로 구성되어 있는 거죠. 마음은 달리하면 우리가 생각이잖아요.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 그게 그 사람의 마음이라고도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생각이라는 것은 가만히 분석해 보면 알고 보면 다 언어로 다 구성되어 있죠. 그러니까 언어를 모르는 사람, 달리하면 말을 모르는 사람은 생각도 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언어 발달 연구는 마음의 본질을 연구하는 것 같다. 이렇게 언어 발달, 언어 연구는 인간을 연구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 언어 발달 연구는 단순히 언어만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언어 발달 연구를 통해서 교육과 철학, 심리학, 그리고 의학, 그 외 언어학도 다 다양한 방면과 관계가 있는 것이 바로 언어 발달 연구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왜 그러냐? 우리가 교육이라는 것을 놓고 얘기할 때도 언어를 제외하고는 교육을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국어, 영어, 수학, 뭐 물리, 화학, 체육 모든 학문을 교육할 때 있어서는 반드시 언어를 전제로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언어 발달 연구는 교육과도 관계 있고, 그리고 모든 학문의 어머니라고는 철학도 언어를 배제하고는 결코 성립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리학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죠. 언어를 빼놓고는 존재할 수가 없고, 의학도 마찬가지고 당연히 언어학은 언어 발달 연구와 관계이죠. 그래서 언어 발달 연구라는 것은 요 앞에서 얘기하신 것처럼 인간의 마음의 본질을 연구하는 그런 근본적인 학문이기 때문에 인간이 하는 모든 학문과 다 연관이 있는 것이다. 이런 것을 생각하시면 바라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목차 보시겠습니다. 그럼 이러한 언어 발달 연구는 어떠한 과정을 거쳤는가? 그 역사 과정을 간단히 살펴보시면 먼저 최초의 언어에 대한 연구 기록은 여기 나오신 것처럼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오백 년 전인 비씨 사 세기에 이집트의 왕에서부터 시작되었다. 예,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물론 뭐 동양에서도 있었겠지만, 예, 이 기록을 우리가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근대로 와서 천팔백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 년대 초반까지는 어떻게 언어 연구 발달이 시작됐냐면 언어를 연구하는 연구자들이 자기 자녀들의 언어 발달 과정을 잘 살펴서 연구한 것이, 다른 사람을 상대로 한 게 아니라 자기의 자녀들이 아, 태어나서 성장하면서 어, 언어가 어떻게 발달되는가, 예, 이것을 중점적으로 연구한 것이 언어 발달의 어찌 보면 시작이라도, 본격적인 언어 발달 연구의 시작이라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천구백오십 년대 무렵, 그러니까 이때로부터 약 백오십 년이 지났죠. 행동주의의 영향으로, 행동주의는 심리학적 용어인데 여기서 깊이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행동주의의 영향으로 언어 사용의 규준 지정을 목표로 언어 발달 연구가 되었다. 이것은 무슨 말씀이냐? 아이들이 태어나서 성장 단계별로, 성장 단계별로 언어가 어떻게 변화되고 발달되는가, 이러한 것을 연구해서 거기서 나오는 규칙 같은 것을 찾아낸 것이, 그것이 바로 규준 제정이죠. 예를 들어서 생후 두 달 때는 어떠한 언어를 사용하고 오 개월, 육 개월, 일 년, 이 년이라면서 어떻게 언어가 굉장히 그래도 공통적으로 변화 발전하는가, 예, 그것을 연구하기 시작했던 것이 요 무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보시면 천구백육십 년대 들어서는 연구, 언어 연구가 굉장히 급격하게 변화되었는데 오늘날에도 굉장히 유명한 언어학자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 강의할 때도 촘스키라는 사람을 많이 다룰 텐데, 언어학자인 촘스키를 중심으로 언어에 담겨진 정신문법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언어에 담겨진 정신문법이라는 게 무엇이냐? 우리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언어라는 것은 인간의 정신, 인간의 생각, 인간의 마음을 담고 있는 것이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 인간의 정신을 담고 있는 그 언어가 그 안에 나름대로 문, 문장이 갖고 있는 규칙이 있었다는 얘기죠. 근데 그 규칙이 달리 얘기해보면 정신문법이라고도 표현하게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달리 얘기하면 언어 속에 담겨진 규칙, 문법, 또 인간의 어떤 사고의 규칙, 이런 것을 연구한 것이 예, 촘스키라고 말씀, 말씀드리고, 그러한 연구가 천구백육십 년대에 시작됐다는 말씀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현대에 들어서는 단순히 언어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사용하는 언어는 인간의 사고와 어떠한 관계가 있는가, 예, 이런 철학적인 연구를 하게 되고, 그리고 언어는 뇌와 어떤 관계가 있는가, 우리가 언어를 사용할 때 뇌의 어떤 부분이 어떻게 작용되는가, 예, 이런 것을 해부학적으로 연구하게 되고, 그리고 언어와 우리 인지, 인지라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인식하는 그런 과정이죠. 그래서 우리가 언어를 통해서 사물을 인지할 때 어떤 관계가 있는가, 예, 이런 것을 연구하는 것이 현대 언어 발달 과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그러면 언어 발달을 연구를 할 때 핵심적으로 연구하는 주제가 무엇인가? 그래서 몇 가지 보시면, 첫째 무엇이냐? 언어는 생득적인가? 예, 생득적이란 말은 태어날 때부터 갖고 태어나는 것이냐? 이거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생득적인 거와 관계된 내용은, 내용은 뭡니까? 후천적인 것이요.
언어란 것은 태어날 땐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아기였었는데 태어나서 사람들하고 자꾸 지내다 보니까 아, 언어를 배우게 되는 것이다. 이런 이제 주장이십니다. 이제 앞으로도 더 자세히 나올 텐데, 예, 그렇게 인간은 태어날 때 본래적으로 갖고 태어나느냐, 말하자면 인간이 태어날 때 피와 살, 뭐 뼈 이런 거 다 갖고 태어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언어도 처음부터 갖고 태어나는 것이냐, 아니면 나중에 살아가면서 배우는 것이냐, 혹은 상호적인가. 상호적인 것인가는 태어나면서 언어에 대한 어느 정도 능력을 갖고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안 되고, 그러한 언어에 대한 본능을 살아가면서 사회와 교제를 나누고 또 언어 학습을 하면서 언어가 이제 산생하고 발달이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상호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언어는 생득적인가 후천적인가 상호적인가, 예, 이렇게 세 가지를 생각하는 것이 언어 발달 연구의 중요한 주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언어와 의사소통 관계는 어떤가? 언어란 것은 어떤 의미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 바로 의사소통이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언어가 의사소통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가? 이것을 연구하는 것이 또 언어 발달 연구의 주제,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또 중요한 것이면 언어 발달은 우리가 태어나서 두세 살까지 언어가 집중적으로 발달되고 그러는데 그러한 발달이 계속 지속되는가? 아니면 어느 시점에 가면 끝나는 것인가? 그 언어 발달은 무한히 지향되는가 혹은 아닌가? 네, 이런 것이 언어 발달 연구의 중요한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을 잘 한번 보시기를 바라고, 자, 그 다음 주제를 한번 보실까요? 네, 그 다음 주제 보시면 언어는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고 언어의 종류는 무엇들이 있는가? 예, 그걸 간단히 보시면 첫째, 언어를 다루는 분야를 한번 보시면 언어는 우리가 보통 언어학에서만 다룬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보면 언어는 아까 앞 페이지에서 보신 것처럼 언어는 인간 문화와 삶의 다양한 분야와 연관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와 마찬가지로 언어를 다루는 분야에 있어서도 심리 언어학이라는 분야가 있고 또 사회 언어학이라는 게 있고 인류 언어학, 응용 언어학, 언어 철학, 기타 등등 언어를 다루는 개별 학문은 상당히 많다. 예, 분야가 굉장히 넓다. 이것은 달리 말씀드리면 언어는 거의 모든 학문에 관계를 가지고 있고 영향을 끼친다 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이런 언어는 어떤 것으로 구성되, 구, 구성되어 있는가? 그래서 언어의 구조를 먼저 보시면 크게 나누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의 구조는 음소, 음절, 형태소 이 세 가지 요소로 예, 구성되어 있는데, 첫째, 그렇죠? 음소란 건 뭐냐? 음소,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낱말을 구별하는 최소의 분절음, 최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면 오다라는 낱말이 있고 가다라는 낱말이 있잖아요. 예, 거기서 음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기호가 오다에서 보면 오죠. 이응, 이게 소리 내는 거고. 물론 밑에 오도 마찬가지고, 근데 디귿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가다에서는 기역. 예, 요렇게 낱말을 구별, 낱말을 이루고 구별하는 최소의 분절음을 음소라고 한다는 것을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음절은 무엇이냐? 음소가 모여서, 음소, 요러, 기역, 여기서는 기역, 이음과 기역, 여기서 모여서 이루어진 소리의 단위. 예를 들어서 아, 오, 가, 다 얘기해 보면 이음과 아는 하나의 음소죠. 근데 이음과 아가 붙어서 하나의 그 소리의 단위가 됐어요. 음, 그래서 음절. 이것도 마찬가지고 가도 기역과 아라는 음소가 모여서 하나의 소리 단위가 된 거죠. 닭도 마찬가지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형태소라는 것이 있는데 의미를 지닌 최소의 언어 단위 있어요. 의미를 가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이거는 뭐 특별한 의미가 없죠. 오, 의미가 없죠. 예, 그래서 의미를 가진 최소의 단위라는 것은 예를 들면 당신하고 은, 당신은 매우 착하다에서 당신이라는 거와 은 매우 착하다. 이렇게 해서 다섯 개 형태소가 된다. 예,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언어의 구성과 종류 이 번. 첫째, 낱말과 문장으로 우리가 이루어졌죠. 물론 우리가 낱말과 문장 정확하게 설명 못해도 어, 그럼 뭐 알죠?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설명, 살펴보시면 낱말이라는 것은 요즘 뭐 사람들 많이 단어, 단어 그러는데 단어는 한자죠. 그래서 가장 순수한 한국말은 낱말이 더 맞는 말입니다. 낱말이라는 것은 음절과 음절이, 음절은 바로 앞에서 공부했죠. 서로 결합하여서 이루어진 문법상의 뜻과 기능을 가진 최소 단위다. 예, 그냥 쉽게 생각하면 사물의 이름도 낱말이고 옷, 시계 뭐 그런 거 다 낱말이죠. 그다음에 문장은 낱말들이 일정한 규칙에 따라 연결되고 조직된 모임이다. 그러니까 낱말들이 모였다 그래야지만 낱말들이 막 순서 없이 아무런 규칙 없이 모인 것은 문장이라고 할 수 없죠. 문법에 맞게 나열된 낱말들, 그런 것만이 문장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언어의 종류가 있는데 언어의 종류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눕니다. 첫째, 구술 언어, 입으로 하는 설명이죠. 말하기, 듣기 이런 언어가 있고, 그 다음에 문자 언어, 말 그대로 문자니까 읽기와 쓰기, 그 다음에 이해 언어, 무엇을 이해하는 데 필요하고 사용하는 언어, 예, 그것은 듣기와 읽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표현 언어, 내가 나의 마음을 표현하는 데 필요한 언어. 예, 그것은 말하기와 쓰기가 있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면 다 뭐 아는 것들인데 그걸 좀 더 어, 세분화해서 나눈 겁니다. 그래서 구술 언어, 문자 언어, 이해 언어, 표현 언어. 자, 이렇게 네 가지로 언어는 나눈다는 것을 봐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많이 이십오 강까지 다 갈 텐데 언어 발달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시고 그래서 자격증을 따게 되시면 어떤 일을 하게 될 것인가, 예, 그런 효용성을 이제 잠깐 소개시켜드리면 언어 발달 지도사가 오늘 많이 그 활약하고 있는데 그렇게 된 시대적 배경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예전에도 물론 그렇겠지만 이전보다 훨씬 더 오늘날에는 여러 가지 사회적 시대적 배경에 있어서 영유아의 성장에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 오늘 학부모들의 마음입니다. 예, 예전에는 뭐 부모님들이 애들을 뭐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낳다 보니까 물론 자녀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제대로 교육을 못했어요. 근데 요즘은 뭐 자녀를 한두 명 낳다 보니까 자녀에 대한 교육이 굉장히 높아지죠. 그거 마찬가지로 또 교육에 대한 막대한 투자가 또 시대적 배경이 되어 있고, 세 번째는 교육을 하더라도 과학적 교육을 해야 되겠다. 그 네 번째 보시면 사회복지사업의 활성화. 사회복지라는 것은 오늘 여러 가지 보면 다문화 가정도 있지만 여러 가지로 사회적으로 좀 약자인 가정들, 예, 이러한 가정들에게 있어서 어린아이들이 제대로 교육을 못 받아서 어려움이 있죠. 예, 그런 아이들에게도 필요한 교육이 되고, 그 다섯 번째 인간 중심으로의 사회문화 형성. 예, 앞에서 나온 것처럼 이 언어는 인간을 발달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기 때문에 예, 언어 발달 교육사의 역할도 커지죠. 자, 그리고 실질적으로 보면 언어 발달 지도사는 언어 치료실, 예, 병원이나 아니면 다른 데에서도 언어 클리닉도 있죠. 그리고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 특히 오늘 한국에서는 여기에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 그리고 특수학급, 학교 특수학급, 방과후 교사, 가정방문 언어치료사, 복지관 등 오늘 언어 발달 치료사가 활약하는 곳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셔서 자격증을 따시고 앞으로 좋은 일들 많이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공부한 것을 바탕으로 간단히 문제를 보시면 다음 중 언어를 다루는 분야가 아닌 것은 그랬어요. 앞에 공부한 걸 바탕으로 보면 첫째, 심리 언어학, 사회 언어학, 언어 철학 다 맞죠. 근데 인체 심리학, 예, 이건 심리학이기 때문에 언어 철학하고는 언어와는 좀 이제 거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어 있고, 그 다음 이 번. 다음 중 언어의 종류가 아닌 것은 그랬어요. 이제 조금 전에 우리가 봤죠. 언어는 네 가지로 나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답은 무엇이냐. 첫째 번째는 구술 언어, 말로 다 하는 거랬죠. 두 번째는 문자 언어, 세 번째는 표현 언어. 이거 다 우리가 언어의 종류에 속하는데, 네 번째 경제 언어, 이런 용어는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들으신 여러분들 수고하셨고, 앞으로 남은 강의 이 강부터 이십오 강까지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들으셔서 반드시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